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건 수많은 선택, 선택이 남긴 경험, 경험을 이루며 성장하고 성장이 불러온 변화를 거듭해 완성을 향해 가는 과정입니다. 걸림돌이 많은 세상 속에서 나의 디딤돌이 되어줄 수 있는지 망설이고 고민하며 당신은 결국 최고의 선택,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를 찾아낼 것입니다. 새로운 배움, 특별한 경험들은 당신 안에 쌓여가며 내일을 더 단단하게 만들 거예요. 반도체와 2차 전지 산업으로 세상을 움직이고 데이터로 내일을 예측해내는 전문가가 된 당신, 기술로 식품의 미래를 만들어갈 수도 있겠죠. 세계를 잇는 다문화 교육 전문가로, 마음을 치유해 함께 성장하는 상담가로, 세상을 바꿀 비전을 품은 창업가의 길을 걸을 수도 있습니다. 혼자서는 그릴 수 없던 꿈들이 분명해지며 인생의 빛나는 장면을 향해 걸어가는 시간이 펼쳐집니다. 올바른 선택은 새로운 경험을 만들고 새로운 경험은 인간을 성장시킵니다. 성장으로 변화하는 내일, 우린 이걸 이렇게 부르죠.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를 만나 이루게 될 당신의 인생이라고.